안녕하세요. 남택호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 로마서의 전체의 큰 숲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서론입니다. 편지의 핵심 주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사 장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음에 대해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 장에서 팔 장까지의 말씀은 죄와 율법의 극복, 그리고 성령 안에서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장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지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오 장 십사 절에서 끝절까지는 결론 및 인사말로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 계속 살펴보는 말씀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삶의 지침입니다. 십이 장에서는 예배자의 삶, 봉사, 공동체의 삶의 지침에 대해 말씀하셨고, 지난 주일부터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십삼 장 말씀에서는 국가 권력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태도, 율법의 완성으로서의 사랑의 삶, 미래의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삶, 어제부터 내일까지 본문 말씀인 십사 장에서 십오 장 십삼 절까지 말씀에서는 믿는 자와의 관계, 삶의 태도, 구체적으로 믿음이 연약한 자와 강한 자 사이에서의 삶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부터 내일까지의 본문 말씀은 제가 우리 김천서부교회에 부임한 이후에 첫 번째 설교 때 했던 내용입니다. 사월 십오일 수요일 예배였는데요. 아래 동영상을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성령 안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성령 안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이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요소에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의를 수여하시고 평강을 내려주시며 성령 안에서 희락을 넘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여하시는 의는 그리스도의 의입니다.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범죄했던, 불의했던 인간이 성부 하나님과 화목케 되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화평으로 인해 이 땅의 이웃과도 화평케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성령 안에서 구원의 기쁨과 삶의 행복을 누리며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희락을 이 땅 가운데 누리며 흘려보내게 됩니다. 이처럼 의의 선물은 성자 예수님과 관련되어 있고 평강은 성부 하나님과 희락은 성령 하나님과의 사귐의 증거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그리스도인이 하나가 되어지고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삶의 증거가 바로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증거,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샬롬.